페이퍼에 첫머리를 읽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조실스님 보선대화상과 월우 주지스님께서 저에게 큰 깨달음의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약관의 나이로부터 서산대사님의 존함을 들었고 대학 시절부터 이미 삼가구감을 통독했다고 하였으나 그것은 삭구를 몇 개 얻은 것뿐이었고 그 살아있는 대사의 모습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요번 대흥사 두 스님께서 강권하셔서 청허당집과 선가구감, 유가구감, 도가구감, 그리고 선교석, 선교결을 완심하면서 서산대사께서 증득하신 현리야말로 조선 불교의 정맥이며 조선 민중의 해맥이며 인류 미래의 대맥이라는 것을 각성하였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저의 내면적 깨달음을 여러분께 전하고 나아가 서산대사의 제향은 국가의 대제로서 봉양되어야 한다는 것을 전 국민에게 선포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선가구감이라고 하는 조선불교의 최고의 작품이 서산대사께서 쓰신 것인데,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 불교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불교를 생각하면 대강 그렇잖아요. 이거 원효, 그러면 원효라는 스님은 통일신라 초기, 그러니까 신라 초기에 불교가 아주 극성할 때 나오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원새벽이요. 그렇죠? 효가 새벽효란 말이에요. 원효. 아시겠어요? 예, 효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밝아오는 기운이요. 그래가지고 고려 말쯤 오면은 보조라고 있어요. 보조 지눌 스님. 예? 정말 훌륭하신 분이죠. 이 우리 송광사 여기가 그 지눌맥이 이렇게 내려오는 곳이라고 그러는데, 보조는 뭐예요? 두루두루 보편적으로 쬐ಂ다. 그런 거예요. 조라는 건 이게 쬐일 조자 아니요? 쬐일 조자예요. 그러니까는 여기 보시면은 부처님 말씀이라는 게 항상 교상판석을 할 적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걸 가지고 부처님이 아침에 말씀하셨다가 대낮에 하셨다가 저녁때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화엄을 아침으로 놓기도 하고 어느 교판에 따라서 저녁으로도 놓고 하고 그러는데, 여기 원효 스님이 여기 이게 새벽 효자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해가 뜰 때쯤인데 그 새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 중천에 뜨면은 그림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이게 보조란 말이에요. 보조. 예? 이게 꼭 고려 말에 해당되는 말이에요. 여말에. 뭐 정확하게 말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면 해가 어디로 뉘엿뉘엿해요? 서산으로 뉘엿뉘엿 할 때 여기 서산대사가 있단 말이에요. 에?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그러다가 아예 이제 져버릴 때 경헌이 만공이니 허공이 들어가. 에? 그러니까 이게 우연이라고 하기에 우연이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우리 조선 불교사의 대흐름이 이게 이상한 거예요. 이게 이상한 거예요. 요새 보면 맨 허자 공자가 많아요. 무자도 많고. 근데 그래서 서산이 옛날에 그 서산의 뉘엿뉘엿 그저 이 불교가 뉘엿뉘엿 할 때 초라한 사상이구나. 난 과거에 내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서산을 내가 모독했어요. 서산 스님을 대학교 때 <clears throat> 지금 참 아깝지만 젊은 나이에 돌아간 일지 스님이라고 있어요. 일지 스님하고 선승인데 아주 착실한 우리 자명이라는 분이 있고, 그리고 그 당시 서울법대 나오고 아주 씩씩한 법성스님. 법성스님이 지금 어디 있나 지금? 화순에 지금도 있어요? 법성스님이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그때 이제 고대 교수로 재직하고 있을 때 같이 좀 이 선가구감을 선생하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세 스님하고 나하고 저 양평에 산하사라고 있어요. 그 산하사에서 호젓하게 그야말로 그때 산하사 거의 폐차리나 마찬가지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산하사의 그 군부를 떼고 그 토굴에서 우리 넷이서 선가구감을 내가 그때 다 읽었어요. 읽고 나서 뭐 별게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들은 거예요, 내가 그때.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지근이 낮으면은 낮은 수준에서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이 두 스님께서 나한테 당신 반드시 이 서산대사 오늘 제향을 하니까 이거를 와서 해. 그 내가 옛날에 읽긴 읽었지만 별로 꽂히는 게 없던데 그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다시 깊게 깊게 읽어보니까 아, 이건 대단하다. 예? 진짜 이 서산이라는 분이 이게 니언니어 서산이 아니고 나는 원효보다 더 위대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번에. 예? 그 무슨 얘기냐면은 원효라는 분은 그야말로 대승기신론으로부터 뭐 십지론, 뭐 유식, 무슨 이 안 섭렵한 데가 없이 그 해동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야말로 우리 조선불교의 시작이자 끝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그 저술을 남겼지만, 서산이라는 분은 선가구감이라는 책 기본은, 아니 그 외에도 많아요. 근데 기본은 우리에게 알려지는 거는 그거 한 권인 듯이 보이는데, 생각해 볼 때 이거는 원효하고 누구나 좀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론적으로. 근데 요번에 들여다보니까 서산 스님이 내가 보기에는 이 원효보다도 더 위대한 데가 있다. 아, 여러분들 말이죠. 아까 우리 어느 스님인가 그 오도송을 안경 좀 오도송을 이렇게 낭독해 주셨는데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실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사실 이게 잘 몰라요. 이게 잘 모르는데 머리가 휘어진다고 백발이 되잖아요. 사람 늙으면 머리가 휘어진다. 발백이라고 그랬잖아요. 머리가 휘어진다고 마음까지 휘어지는 건 아니다. 여기 휘어진다는 말 속에는 골빈당이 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백이라는 게 비워진다. 마음이라는 게, 그러니까 사람이 늙어서 머리가 휘어진다고 마음까지 휘어지는 건 아니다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이거는 옛사람들이 일찍이 다 누설한 것이다, 말해버린 것이다 그거예요. 옛날에 이런 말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한 소리의 개성을 들은 거죠. 꼬껴! 이게 꼬껴 닭이 여러분들 새벽에 우는 줄 아는데 이 대낮에 더 잘 울어요. 하루 종일 우는 양을 보면 낮에 많이 운다고. 그런데 지나가는데 이 꼬껴 하는 소리를 지금 들으니까 장부 능사필이라. 장부로서 내가 대장부로서 내가 살아왔는데 장부로서 능한 일은 이미 끝났다, 그런 얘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장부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능한 일은 이미 마쳤다. 여기 뭐냐면 이게 진짜 깨달음의 경지로 나는 내 인생이 여기서 바뀌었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에 보세요. 후더 쯔자더, 이 중말로 읽어야 되는데 사실 이게 호련히 자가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내 스스로, 그러니까 자가라는 거는 내가 깨달았다, 얻었다고 하는 게 딴 데서 얻은 것이 아니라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걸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가더라는 것은 나에게 원래 있던 것을 내가 호련히 얻으니 도도즈절, 도도라는 거 중말로 이게 백화인데, 백화적 표현인데, 두두라는 거는 모두 그냥 괴물들 모두가, 사물들 모두가 그냥 이게 보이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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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지츠얼 있는 그대로 그냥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단지 그냥 이것일 뿐이다라는 건 그냥 있는 그대로 그렇다. 이게 여여한 세계를 여러분들 이제 불자들이니까 여여라든가 이런 말은 일여라든가 이런 게 이해되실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만천금 보장, 여기 있잖아요. 천만금이 된다고 하는 여기 보장이라는 건 보통 대장경이라고 그러죠. 그 팔만 대장경이라고 하는 것도 원래는 하나의 빈 종이일 뿐이라. 하나의 빈 종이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 양반의 이 기계가, 에? 기계가 이 양반에 대한 인생 이야기는 내가 다음 더 자세한 저기를 하기도 하고, 원래 이 사람이 창화, 창화 사람이요. 창화라는 게 지금 서울의 파주 근처요. 예? 파주. 여기 파주가 옛날부터 굉장한 고향인데, 여기서 육대조 할아버지까지 살다가 육대조 할아버지가 무슨 죄를 져가지고 안주가 아십니까? 여기 여기 저 압록강이 끝나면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되잖아요. 여기쯤이 안주요. 제일 처음에 여기 들어와. 평양은 요 밑에 있고, 예? 여기가 안주라는데요. 안주. 안릉이라고 그러기도 하죠. 안릉이라는데 이 사람이 원래 안주 사람인데 원래 이 사람의 속성은 완산 최씨라고 그러니까 전주 최씨라고 봐야지. 전주 최씨고 그 어머니는 김씨인데 그 무슨 김씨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아버지라는 분은 천하의 한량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매일 뭐냐면은 술을 안 마시는 날이 없고, 술을 안 마시는 날이 없고, 시를 안 짓는 날이 없어. 그러니까 한학이 대단한 거죠. 심은데 그 어머니라는 분은 한남 김씨인데 그냥 매일 남편이 술을 좋아하니까 술을 끊지 않고 매일 만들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에 이 양반 집에 사방에서 술꾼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그 집만 가면 술이 끊어지질 않으니까. 그 술이 맛있으니까. 술이 떨어질 때면 여자가 그 술을 1년 내내 해야 된다는 게 여러분들 여기 다 아시겠지만 그게 쉬운 일이에요. 그게 온갖 고초를 겪으면서도 겉으로 한 번도 온색, 이 화낸 얼굴을 보인 적이 없다. 자기 어머니는. 이 서산대사가 우리 아버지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남의 시비를 말한 적이 없고 타인에게 시비를 말한 적이 없고 우리 어머니는 얼굴에 온색을 드러낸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이 사람이 그야말로 참 착한 애가 그렇게 안주해서 잘 컸는데, 아이고 9살 때 때인데 어느 날 어머니가 아가야, 아가야. 이게 57세에 쓴 자기 부모 제문에 나와요. 아가야, 아가야, 그 세 번을 외치시면서 소리치시다가 절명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갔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해 봄에 아버지가 자기를 꼭 껴안고 주무셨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싸늘한 시체더라는 거예요. 얘를 껴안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그 아버지가 자기를 껴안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 술 취한 상태에서 아마 그렇게 돌아가신 것 같은데, 내가 그 제문을 읽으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우리 부모들을 생각하면서. 근데 이 양반이 이렇게 하고 나서 10살 때 그야말로 천의 고아가 됐네. 근데 그 당시 그 이사증이라는 사람이 안주의 고을 원님이었는데 얘가 워낙 똑똑한 애라고 그러니까 얘를 불러다가 딱 보면서 그 어린 것한테 10살짜리 어린애한테 운을 딱 줘요. 처음에 준 것이 사자를 줬어. 이 석양의 이 사자. 그러니까는 이 꼬마가 9살, 10살짜리 꼬마가 향응고각 일초사요 하고 딱 썼어요. 사자를 주니까 향기가 어린 높은 누각에 바로 바로 해가 뉘엿뉘엿 걸려있다. 이렇게 딱 됐단 말이야. <laughs> 이게 신기해가지고 그 다음에 화자를 줘서 꽃 화자를 주니까 천리강산 설약화라. 천리강산을 뒤덮은 꽃 눈이 꽃과도 같더라. 그러니까 이야, 이놈이 보통 놈이 아니다. 이 10살 먹은 놈이 이렇게 그냥 운을 대면은 착착 시를 쓰니까 이 서산대사는 우리가 불가에서 논하기 전에 한학의 아주 대가요. 내가 보기에 이만한 정말 대가를 찾기가 어려워. 근데 그래가지고 이 이사증이라는 사람이 그 뒤로 서울로 부임을 해요. 서울로 부임을 해가지고 얘를 데리고 어디로 가냐면은 성균관에서 이 사람이 백이 좋았어요. 이 사람이, 이 이사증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임꺽정 난을 제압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성균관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냥 억지로 자격이 안 되는데 거기 있게끔 거기서 공부하게끔 백을 써가지고 성균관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한 몇 년을 2, 3년을 지내는데 얘가 성균관에서 뭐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서울대학을 12살 이 꼬마가 12살에 들어가가지고 서울대학생들하고 놀래니 그거 되겠어요? 이게 재미가 없어가지고 공부를 안 해. 공부를 안 해. 그러고 나서 그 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의 은혜를 입었다고 하는 사람이 동대문 밖에다가 서당을 지어가지고 얘를 거기다 공부를 시키게 돼요. 공부를 시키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3년을 죽으라고 공부를 하고 과거 시험을 봤는데 율곡과는 달리 이 사람은 떨어져요. 내가 보기엔 서산은 그 정말 학문의 이 경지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를 떨어지고 나니까는 그 선생이 호남 쪽으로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 해남하고 인연이 생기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 양반이 와요. 그래서 그 선생이, 서당 선생이 호남으로 훌훌 떠나니까 얘들끼리 공부하다가 야, 이거 우리 이럴 게 아니라 한 6명이서 작당을 해가지고 선생님 찾아서 우리 떠나자. 그래가지고 선생님을 찾아가지고 일로 와요. 그런 게 지리산, 그때 지리산을 두류산이라고 그랬습니다. 두류산에 왔다고 그래가지고 이 두류산을 오는데 거기서 뭐냐면은 이 두류산에서 이 뭐 화엄동, 이게 화엄사 있는 데죠. 이게 지금 연곡동, 칠불동, 이 칠불암 있는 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엄동, 연곡동, 칠불동, 의신동. 의신이라는 거 있습니까? 의신? 의신 있어요? 그 다음에 청학동. 그래서 반년을 돌아다니는데, 그런데 어느 노인이 얘를 보더니 그 여러 명, 6명이서 이게 한 패거리가 다 댕기는데 얘를 보고 탁 보더니, 이야, 너는 기골이 청수하고 보통 비범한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 이 사람 하는 얘기가 너야말로 과거를 보려고 애쓸 게 아니라, 여기 뭐냐? 우리가 여기서 마음을 돌려 어디다가?
<laughs> 이거 대단한 얘기요. 마음을 과거 급제할 생각 말고 심공 급제할 생각을 해라. 문자 급제를 하지 말고 심공 급제를 하는 데다가 네 인생의 마음을 돌려라. 이게 아주 유명한 얘기예요. 심공급제란. 그러니까 이 어린애가 대사님 저는 뭐 말씀은 못 알아듣겠다고. 심공급제라는 게 뭡니까? 아, 너한테 그걸 설명하기 정말 어렵구나. 어? 그러더니 이 양반이 그때 뭐냐면 그거 설명 어렵다. 그러면서 이 양반한테 전등록, 선문염송, 화엄경, 원각경, 능엄경, 법화경, 유마경, 반야경을 주셨다는 거예요.